여자들의 애교와 여우짓은 관계에 있어서 여자의 무기가 되기도 하고요. 또 관계에 있어서 두 사람에게 윤활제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죽하면 남자들도 아, 곰 같은 여자보다는 여우가 낫다 이렇게 이야기하고, 또 여자들끼리도 저 여시 같은 <laughs> 이렇게 엑스엑스 하면서도 그 여시를 미워할 수 없는 그 또 그 여시만의 그런 매력을 우리는 알고 있으면서도 사실. 안녕하세요, 리즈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어떤 여성분과 제가 상담을 했는데요. 그 여성분은 지금 남자분과 교제를 시작하신 지 한 육 개월 정도 되셨어요. 연애를 시작할 때 느껴졌던 어떤 흥분감, 그 다음에 막 뜨거움, 이런 것은 이제 다 사라지고 좀 뭔가 이렇게 안정적이고 좀 편안한 그런 연애 단계에 들어서셨는데, 아, 막상 이렇게 편안한 게 이게 맞는 건지, 그리고 좀 뭔가 좀 재미도 없는 것 같고, 이렇게 좀 익숙해서 가는 것이 좀 섭섭하기도 하고, 그 남자에게 너무 편안한 여자가 되는 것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, 이런 복합적인 감정이 있으신 듯 하셨어요. 저는 너무 곰 같아요. 어떻게 해야 여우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 자신을 좀 못 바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참 여자가 이 연애를 하면서 좀 여우가 돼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사실 저도 뭐 이렇게 여우 같은 스타일은 못 돼요. 그렇지만 이 여우 같은 여자들이 연애를 훨씬 더 잘하고, 또 남자들이 이 여자가 여우짓을 하는 걸 알면서도 그 여우짓을 남자들도 즐기고 좋아한다는 것, 좀 긍정적으로 여자들은 여우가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대체 여자가 여우짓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, 그분에게 보내드리는 메시지로 영상을 오늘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사실 뭐 여우, 그 다음에 뭐 유혹, 플러팅, 그 다음에 뭐 꼬시기, 뭐 다 비슷한 맥락이에요. 근데 여우가 어, 특별히 그 중에서도 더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이유는, 또 꼭 필요하다라고 느껴지는 이유는, 여우는, 여우짓은 결코 나만 좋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 다에게 좋은 일이기 때문이에요. 그 여우짓을 한다라는 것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, 자, 남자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, 심지어 남자의 기분을 기분 좋게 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그 스킬이 바로 저는 여우짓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그러면 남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남자의 그 기본적인 욕구를 여자들은 파악해야 돼요. 남자의 기본적인 욕망은 성적인 욕망이 강하죠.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은 늘 남자를 어느 때는 강하게 유혹할 수 있는 그런 유혹자로도 변신을 해야 돼요. 그 여우 같은 여자들은 그 무기를 이용해서 자주 남자에게 정말 남자를 흥분하게 하는 그런 능력들이 뛰어나단 말이에요.
그게 꼭 여자가 뭐 벗고 또는 노출을 많이 하고 남자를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말 한마디, 눈짓 하나, 표정 하나만으로도 그런 여자들은 남자를 자극할 수 있어요. 이 자극이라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, 여우 같은 여자들은 남자들을 끊임없이 자극해요. 어떻게? 시각적으로도 자극을 하고요. 또 뇌적으로도 남자를 자극하죠. 그게 꼭 성적인 자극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. 남자를 지루하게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는다는 거예요. 어느 때는 남자의 자존심을 탁 자극을 하면서 어, 이 여자 봐라 하게끔 만드는 것도, 심지어 그런 것도 남자에게 자극이 될 수 있어요. 여우짓이라고 해서 무조건 뭐 옷을 벗고 막 들이대고 막 유혹하라는 그런 뜻이 절대 아닙니다. 남자를 정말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바로 여자들이 갖고 있는 스킬이에요. 뭐 밀당 이런 것도 사실은 뭐 다 여우짓이죠. 그리고 줄 듯 말 듯 하는 것도 다 여우짓입니다. 남자가 예측할 수 없게 하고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게 만드는 것이 바로 여우의 스킬이에요. 자, 그러면 아까 그렇게 저와 상담하셨던 여성처럼 이미 사귀기 시작하고 나서 여우짓을 어떻게 하느냐, 또 연애 초반에 남자를 꼬시기까지의 그 여우짓을 어떻게 하느냐 다 다르지만, 오늘 상담하신 그 여성분의 포커스를 맞춰서 이렇게 사귀는 단계에서 끊임없이 남자에게 여우짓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오늘 그분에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 자, 원하는 것이 있으면 요구해라. 자, 근데 요구하는 것이 퉁명스럽게 나 이걸 원해, 나 이거 갖고 싶어, 이렇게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여자의 에너지를 활용하는 거예요. 여자는 받는 에너지라 그랬죠? 갖고 싶은 거, 원하는 거, 그게 꼭 물질적인 것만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. 남자의 관심을 받고 싶은 것도 역시 받는 에너지예요. 남자의 사랑, 남자의 관심, 그리고 남자의 어떤 지원, 남자의 시간, 이런 것들도 다 여자들은 받는 거란 말이에요. 그렇게 뭔가 원하는 것이 있을 때 남자에게 이야기해야 됩니다. 원하는 거를 알려야 돼요. 여우 같은 여자들은 애교로, 특히 밤에 베갯잎 송사라고 하죠. 남자의 귀에 속삭일 수 있어요. 나 사실은 이런 걸 원해. 나 이런 거 갖고 싶어. 난 자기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. 이렇게 원하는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거, 그게 바로 여우예요. 곰 같은 여자들은요, 그냥 내가 뭐 그런 거 일일이 말로 해야 돼? 이렇게 자기는 아무 노력을 들이지 않는 여자들이 바로 곰 같은 여자들이에요. 그건 자존심과 관계가 없는 일이에요. 그리고 그거는 절대 남자들이 알아서 알아주지 않습니다. 그렇게 여우들처럼 낯간지러운 말, 이렇게 남자의 귀에 속삭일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사실은 다 노력이에요. 물론 타고날 때부터 그런 걸 잘하는 여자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못하는 여자들은 노력이라도 해야 돼요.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아야 행복한 연애, 행복한 사랑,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고요.
또 남자는 그걸 줌으로써 손해보는 느낌이 들지 않게, 그리고 내가 그거를 줄 때 여자에게 뺏기거나 당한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게끔 남자도 기분 좋게 그걸 줄 수 있어야, 그리고 또 내 여자가 그걸 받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남자들도 기꺼이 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여자들이 돈을 원한다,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절대로 물질적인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여자들은 사실 물질도 좋아하지만 물질보다 더 중요한 진실함과 또 그 마음, 변함없는 사랑, 여자들은 오히려 이런 걸 더 많이 원한단 말이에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. 그 여자들이 그렇게 여우짓을 하는 것을 아, 뭐, 어? 그렇게까지 해서 뭘 음? 해야 되냐, 남자가 날 좋아하면 알아서 하겠지. 의외로 남자들은 몰라요. 여자의 여우짓은 연애 전반에 있어서 정말 양념과도 같은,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윤활유와도 같은 그런 심리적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이에 구애받지 마시고 그렇게 내 남자에게 여우짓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자가 되셔야 됩니다. 어떻게 그렇게 내가 여우짓을 할까? 여우짓을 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. 애교를 최대한 동원하시면 돼요. 애교. 나는 애교가 없어. 나는 잘 못해 해도 정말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, 그리고 충분히 사랑받는 여자들은 그 애교가 나와요. 저는 정말로 그 어떤 무뚝뚝한 여자도, 또 정말 여성스러움이 없는 여자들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정말 혀가 반토막이 나는 그런 여자의 자연스러운 애교를 저는 많이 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애교가 내가 없어서 못한다가 아니라 과연 내 애교가 스스로 나올 만큼 저 남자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는가, 애정이 있는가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순서가 아닐까. 내가 사랑받고 싶은 여자라면, 그리고 내가 내 남자를 정말 남자다라고 느끼게 하고 싶으시다면 나의 그런 여성적인 에너지, 여우짓, 애교, 아름다움을 적극 이용하셔서 어떻게 하면 내 남자를 더 자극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내 남자를 우리 관계에 있어서 지루하게 하지 않을 수 있을까? 끊임없이 연구를 하시면 좋겠죠. 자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나는 나만의 어떠한 여우 스킬로 내 남자를 기분 좋게 해주는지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네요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. 바이.